안녕하세요, 참잘입니다. 여러분, 혹시 머리 위에 왕관 보이시나요? 저 봉인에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void밖에 쓸 수 없는 저주에 걸렸다고요. <laughs> 억지 억지. 뭐 제가 그렇다면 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야 원. 아무튼 오늘 해볼 것은 void 리젠트 도끼로 시작해 void 세트를 맞추고 void enchant까지 끼워서 승리해보아라. void를 제외한 모든 아이템은 사용 불가. 무조건 공허 아이템만 이용해야 하는 극단적인 도전. 이름하여 Only Void 챌린지. 지금 시작합니다. 참참참. 아무것도 없이 void란 이름의 도끼만 가지고 플레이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두 주먹이 불끈 쥐어질 정도의 굳은 의지가 필요하죠. 그건 그렇고 더럽게 비싸네 정말. 결국 구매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드디어 미션이 시작되었다는 소리죠. 그런데 더 이상 철을 쓸 데가 없네. 저 얘들아, 괜찮다면 대신 써주겠니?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 어, 심심하던 찰나에 잘 됐네요. 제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입니다. 헤이! 낙하하는 솜씨를 말이죠. 순간 도끼로 누군가를 공격한다는 건 의미가 없음을 깨달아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쓰잘데기 없이 겁나 약하거든요. 그나마 저에게 어울리는 것은 그저 다이아 파밍 정도겠죠. 어? 이거 이거 심상치 않은데? 초록이 러쉬라. 이건 못 참지. 어, 어? 아, 아이, 아이, 도, 도망! 좀 참을걸. 사실 잠자코 파밍이나 하는 것이 신상에 좋지만 저는 현재 잃을 것이 없는 상태. 모두가 두려워하는 존재라고도 부르죠. 끌끌끌끌. 공허파크가 오픈했습니다. 과연 핫플이군요. 신이시여, 저 녀석만 잡고 공허로 빵댕이 흔들러 가겠나이다. 공포의 쓴맛! 끝! 아하하하하하! 뽀록입니다. 어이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파티에 제가 빠질 수는 없죠. 어이 친구들, 내가 많이 늦었지? 나도 같이 놀자고. 으차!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런 긍정의 힘이 기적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아리오스. 아하하하하! 다 예상 범위 안에 있었다고. 애송이. 너가 준 크리스탈은 요긴하게 잘 쓰겠다고.
이거지 이거야. 블럭까지 야무지게 챙겨줬다. <laughs> 이제 공격다운 공격을 할 수 있게 됐는걸. 그럼 갑옷도 가져야 되지 않겠어? 응? <laughs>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욕심은 눈을 멀게 한다. Go. 자, 어때요? 제 욕심으로 여러분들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대단하죠? <laughs> 참참참. 이번엔 진짜 이 악물고 파밍만 해볼 겁니다. 싸움은 동료들에게 맡기고 발군의 기동성을 이용해 승리를 위한 발전을 도모하는 작전인 거죠. 근데 왜 아무도 침대는 안 막는 거야? 호행. 헤헤. 그래도 자원을 미리 상자에 넣어놓고 싸움을 걸어 다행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자원을 아주 배불리 먹어 겁나 위태로운 상태. What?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우리 팀 침대가 부서지는 걸 눈앞에서 목격해버린 아기 참잘. 그리고 적이 쫓아오는데 어! 어! 어, 오지마! 오! 우후! 후! 도망칠 때만 쓸모있는 비루한 도구 같으니라고. 진짜 갖다 버리고 싶다. 그래도 함께 도망친 정은 들었으니까 스킨 정도는 입혀주마. 그치야! 오? 그래, 오늘부로 너의 이름은 리자몽이다. 가자, 리자몽! 샷! 튀튀! 오호호, 좋아, 성능 확실하구만. 목표를 포착했다. 가라 리자몽, 회오리, 불꽃! 웽! 참참참. 이대로라면 공어 세트는 무슨, 공어 할아버지가 오더라도 분명 성공 못할 겁니다.
왔더익 참자리다.
어? 뭐지?
팬이에요.
외국인이 팬이라고? 하하, 후라이팬에 감자 튀기는 소리 하네. 이거 낚시지? 어?
오, 참자리다. 사진 찍어주세요.
어? 진짠가? 이거 몰카지? 어떻게 이게 외국인들이 나를 알아? 오, 잠깐. 나를 알아본다는 건 부탁을 들어줄 수도 있다는 소리 아닌가? 오호호! 좋아. 여기서 용병술을 발동해 본다면 공허의 군주로서 명한다.
나에게 크리스탈을 가져오도록.
Yes, my lord.
좋아, 위험 넘쳤어. <laughs> 오? 어이 어이! 아직 공허는 안 열렸다고. <laughs> 그래도 충실한 친구들이 매칭됐구만. 좋아 좋아. 나도 놀고 있을 수만은 없지. 내 전략은 이렇다. 쫓아오는 적들을 피해 최대한 자원을 파밍하고 공허 전에 인챈트를 열어. 그치야! 최소한의 공격력을 갖추는 것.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공허에 들어가 최대한 크리스탈을 긁어 모은다. 응! 좋아, 내 계획은 완벽해. 저 방해꾼 녀석만 없다면 말이지. 컷! 이제부터 공허 충돌은 우리가 통제한다. 두 명의 동료, 그리고 내 불도끼 리자드만 있다면 충분하지. 음! <laughs> 공허 시간이 끝났습니다. 곧 전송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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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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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오호. 자, 그럼 정산을 시작해볼까? 오케이, 일단 열아홉 개. 오? 스물여섯 개나 모았다고? 미쳤다, 미쳤어. 공허 세트가 완성됐다. 여기다가 끝이야. 완벽해지는 거지. 공허의 군주 참잘 두두동장. 자, 저곳인가 우리의 사냥감들이 잠들어 있는 곳이? 근데 나란 놈 겁나 세지긴 했지만 풍선이 없으니까 잘 생각해야 돼. 이번엔 진짜 성공해야 한다고. 간다! 오호, 도망치는 걸 보니 함정은 일단 없는 것 같지? 이제 곧 모든 침대가 깨진다. 그럼 잘 가라. Adiós. 승리! 도끼 마스터 참잘. 이번엔 용병술로 공허의 군주가 되어보았습니다. 다음엔 어떤 걸 마스터해볼까? 댓글로 적어주세요.